우리가 내리는 섬도 장목입니다. 옛날 조선시대 때부터 많은 학설들이 천하명당이에요. 명당. 그 학설도 이어지지만 우리 장목 면지에 면에 가보면 그 면의 역사가 있죠. 그 역사에 보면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느냐. 대금산 북십리 천하명당 상처라 하여 왕의 기운이 쓰러져 있다 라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 대금산 알 리가 없습니다. 그죠? 거제도의 조그마한 산. 그 대금산이 금융실명제를 연결해냈던 전 김영삼 대통령의 태어난 곳이 바로 여러분 대금. 가운데 높은 산봉이 저 산이 여러분 대금산입니다. 자, 그런데 대금산 북십리 천하명당 상처라, 이게 무슨 말이냐? 대금산의 북쪽 사 킬로미터 변방 안에 천하명당 상처라, 이 나라의 하늘나라에 명당 세 곳이 존재를 하니 왕의 기운이 쓰러져 있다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오늘 우리가 첫 발을 딛게 되는 별장이 있는 저도라는 섬이 이 나라의 하늘나라에 명당 중에 명당이라는 일 호로 불리웁니다. 그래서 함께하신 여러분들께 이 세봉에 잘 오셨다고 말씀드려요. 그리고 또